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제니퍼 웨딩, 제니퍼 에비뉴라는 스타일리스트를 하고 있고요. 드레스 디자이너 목은정입니다. 세계에 많은 컨텐츠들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지금 많은 컨텐츠들이 외국의 한류의 바람을 타고 외국으로 잘 수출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인기도 굉장히 많고요. 근데 의상 분야에서는 외국에서 관심을 가져줄 만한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우리나라 사람들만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훌륭한 전통의 조상들이 디자인해 놓은 의상이 있구나. 그래서 우리나라만의 웨딩드레스를 서양식 의상을 접목하게 된 거죠. 네, 한복이라는 의상이 물론 전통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의상이 있지만 지금 신세대들도 입는 걸 되게 많이 거부하고 있고, 그리고 외국에서 우리나라 의상이 우리가 너무 이쁘다고 해서 외국 사람들한테 입어주세요, 너무 이쁘답니다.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가 없어서 우리나라에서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고 신세대들한테 거부당하지 않는 전통 의상을 웨딩드레스, 뭐 드레스, 칵테일 드레스, 원피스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하자 해서 시작한 게 한복 웨딩드레스였어요. 제가 그 MBC 미스코리아라는 드라마, 수목 드라마를 하고 있었는데 그 MBC 미스코리아 드라마에 사람들이 그게 한복의 원단으로 만든 드레스인지 참 몰랐던 거죠. 아, 이 의상이라면 미국 애들한테도 오픈을 시켜도 되는 드레스다라는 이제 판단을 이제 미국에서 어떤 회장님께서 하신 거죠. 너무 기쁜 일이고요. 일단 미국의 오스카 시상식이라는 굉장히 역사 전통이 있어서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돈을 가지고 들이밀어도 사실 그 레드카펫을 밟는다는 게 어렵습니다. 그게 이제 현재 그 시점인데, 그 장소에 어떤 아이템 하나를 가지고 또 우리나라의 국보 디자이너를 세운다는 오히려 지금 미국에서 더 난리가 났어요. 굉장히 아이템이 신선하다, 굉장히 독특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인정을 받았다는 게 너무 기쁘고요. 그런 것들을 인정해주는 사람들 때문에 오스카 시상식을 가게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항상 그런 상상을 했어요. 우리나라의 케이팝 스타들이 우리나라의 약간 전통적인 화장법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화장법들은 굉장히 내추럴입니다. 그러면 화려한 컬러를 입고 얼굴을 또 화려하게 메이크업 할 수는 없거든요. 자, 전체적인 우리나라의 스타일링이라는 거는 어디에 이제 포인트를 두느냐인데, 한복 드레스에 어떤 그 아주 화려한 컬러를 둔다면 메이크업에서는 굉장히 누드톤의 컬러를 두고, 이게 전체적인 스타일링을 맞출 수 있는 게 이게 굉장히 세계적인 거거든요. 지금 외국에서도 뜨고 있는 스타일링이라는 거죠. 의상과 메이크업이 접목된. 근데 그게 마치 서양에서 유행이 돼서 우리나라로 들어온 거로 우리나라의 젊은 친구들은 이해를 한다는 거죠. 네, 그 부분에서 우리 학교에서만이라도 이 전체적인 스타일링에 대해서 공부를 가리키고, 이 스타일링은 한국에서 개발이 된 거라고 주장을 한다면 그것도 그 주장을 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그 공부를 해서 이 친구들이 그런 기술을 습득을 해서, 그리고 어떤 각 분야에서 움직일 때 그런 표현을 해준다면 그게 정말 제대로 된 스타일링 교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런 다른 학교에서 여태까지 뭐 학교 내에서 가르치는 교육이 지식을 공부를 시켰다면 우리 학교에서는 현장 교육, 그래서 현장에서 정말 살아남을 수 있는 1인자들을 만드는 교육을 정말 하고 싶고요. 제가 참석하는 굉장히 많은 행사와 공연과 방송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우리 학교의 그 친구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사실은 작전으로 저는 이 학교에 들어온 겁니다. 이 친구들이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본인이 학생이지만 아, 나는 오늘 스타일리스트로 참석을 한 거야. 오늘은 메이크업 하는 사람으로 참석을 한 거야. 이렇게 그런 어떤 그 뜻을 가지고 막 그런 포부를 가지고 가려면 사실은 그게 학교에서의 교육이 아니라 현장에서의 교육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굉장히 우리 교수님들이 움직이시는 그 현장마다 아이들이 같이 움직여주는 그 사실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그런 교육이 된다면 우리 학교가 굉장히 어떤 현장에서는 1인자의 학교로 될 수 있지 않을까.